네, 안녕하세요. 주얼리의 서인영 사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1년이 채 안 됐는데 또 이혼을 한다는 기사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서인영은 이런 금생수의 이런 식신상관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경금이면 굉장히 강하죠. 강한 여성입니다. 경금에서 또 신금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금생수하는 금수상청의 기운도 있어요. 그래서 금속에서 목소리가 나오듯 아주 맑고 가수로서 좋은 타고난 목청을 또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금수상청일 때, 금생수할 때 가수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다 플러스 양이고 양이라서 여성이지만 경금다운 아주 강한 장군의 그런 여성입니다. 역시 건록이죠. 여자지만 집안을 일으킨다는 가장이 되고 이렇게 집안을 일으킨다는 남성다운 이런 건록을 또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장군이죠. 장군의 장성살까지 또 다 들었단 말이에요. 역시 장군을 상징하는 장성살이란 말이죠. 예, 그래서 건록에서 양쪽으로 장성살을 보니 장군의 기상으로 여성이지만 사회에서 활동하고 가정을 일으킨다는, 집안을 일으킨다는 가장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수로서 이름도 알리고 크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금생수하니까 이런 많은 것들이 어떤 자신의 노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뭐 금수로 가는 종합격으로도 가종합격, 다른 오행이 이게 뭐 크게 들어올 만한 기운이 온다고 해서 이 금수의 강함을 이겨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아예 격이 형성되는 종합격으로도 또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금수로서 그냥 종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금수 기운이 오면 오히려 힘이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이제 관성인데 관성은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운을 보면은 운이 좋았죠. 그래서 어떤 종합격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시간에 또 어떤 것이 오느냐에 따라 금수가 온다면 이제 종합격으로 더 승급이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다른 오행이 온다면은 또 격은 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운에 보면 사오미로 한단 말이에요. 여름으로. 그래서 따뜻한 불이 오니 관이고 자신의 어떤 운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차가운 어떤 사주의 흐름에서 따뜻하게 오니 또 이런 관은 다 나의 남자죠. 그래서 39 때 이제 사오미 화운이 이제 끝이 나요. 근데 이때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39 대운 교체기를 지나서 40, 41 요 때인데 거의 이제 화운이 끝났단 말이에요. 그 전에 사화의 어떤 마지막 흐름을 타고 이제 결혼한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나 이제 관운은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무진이라는 것은 인성이니까 전혀 이제 이런 관운하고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헤어지는 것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정묘도 있고 병화도 좀 늦게 있죠. 이게 또 어떤 자신의 남성이 관성이니까 될 수 있는데, 근데 어떻게 나타날지는 조금 봐야 돼요. 그래서 꼭 경이라서 남자의 어떤 플러스라면 을도 괜찮아요. 재성이지만 을목 가진 어떤 여성이 있다면 을이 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을목의 여성도 괜찮더라. 꼭 화만 나의 남자, 관성만 꼭 남자는 아니에요. 이럴 때는 화가 뭐 어설프게 어떤 화가 하나 들어온다고 해서 어떻게 돼요? 금수로 그냥 꺼져버린단 말이에요. 화는, 관성은. 이 존재하기가 뭐 막강해야지 뭐 어떤 병오라든지 어떤 화가 강한 어느 정도 맞상대되는 그 정도의 사주적인 조합이 됐을 때 이런 강한 화가 이쪽에 온다 해도 버틸 수 있는 거죠. 근데 어설프게 뭐 이렇게 화기운 하나 가지고 온다면은 그냥 꺼버린단 말이에요. 수극화가 일어나니 그럴 바에야 어떤 을목에 합을 하는 을목의 여자도 아니 남자도 괜찮더라. 내가 양이니까 여자지만 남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을은 음이니까 마이너스의 여성의 어떤 또 그런 역할 분담이 또 있을 수 있겠죠. 가수로서 돈도 잘 벌고 사회생활 건록과 장성살로 하여금 사회활동을 잘 하기 때문에 또 이런 을목의 남자도 찾아봐야 된다. 네, 그래서 그리고 전 또 신살 보면 또 낙정관살 같은 게 있어요. 예, 낙정관살이 있다면 우물정자를 쓰고 역시 마찬가지 여기도 자수 역시 또 낙정관살이 또 형성돼요. 그래서 낙정관살이 있을 때는 어떤 남한테 사기를 조금은 쉽게 속는다고 그러죠. 쉽게 좀 속을 수 있으니 그런 거 속임수를 조금 조심하는 것이 이 낙정관살이 있으면 좋아요. 혹시 속임수 안 당하게 혹시나 뭐 어떤 거래라든지 이런 거 있을 때는 좀 유의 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상관이죠. 상관이 이렇게 많다 보니 또 역시 상관사궁이라는 것이 또 형성되고, 스스로 어떤 이 남편 자리가 상관이다 보니 자신이 금생수한다 이렇게 해서 상관이 있을 때는 상관사궁한다 해서 남편을 스스로 몰아내는 좀 밀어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서인영의 사주에서는 관성이 없다. 남자가 없다고 해서 다 결혼 못하거나 못 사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화운은 나타나지 않았고 신자진 합을 하고 삼합으로 또 수기운도 강해지다 보니 웬만한 화가 있다고 해서 존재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겠죠. 수극화가 일어나니까 내 관이 남자가 물에 의해서 꺼져버리더라. 불이 꺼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라지는, 그러니까 사오미의 마지막 이제 사운을 타고 이제 결혼했지만 1년도 못 돼 가지고 이혼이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는 것도 이제 관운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이제 정묘나 이렇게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뒤늦게 되는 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약하게 오지만 그래도 지금은 무진에는 남자운은 아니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사주는 열심히 사회생활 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수로서 다시 앨범을 내고 열심히 사회활동할 때 금생수의 강한 파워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가수로서 많은 인기, 이게 다 인기살이란 말이에요. 자수, 자수, 임수, 인기도 많고 음악으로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종합격이다. 어떤 남자 간의 인연보다는 남자 간의 어떤 그런 인간관계보다는 사회적으로서 장군답게, 건록과 장군, 장성살답게 가수로서 크게 성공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남자와의 인연은 이제 그쪽보다는 사회적으로 이렇게 강한 특성이 힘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타났고 1년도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또 헤어지는 것이 우리가 이제 화가 끝났다는 거, 관운이 끝나고 딱 무진에 왔을 때 바로 이제 발동이 되는 것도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네, 서인영 사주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